약초방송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약선 요리 소개하는 날인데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많은 분들이 고통 속에 있는 질환 중에 하나가 불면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불면증이 없어서 그렇게 힘든지 몰랐었는데 불면증에 대한 어떤 약초를 설명하니까 굉장히 많은 반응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불면증 고생하는 분들이 참 많구나, 그리고 힘들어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약선 요리는 불면증에 좋은 약초를 이용해서 음식을 만드는 건데요. 저희 요리사께서 날이 갈수록 새로운 것들을 만들고 계십니다. 지난주에 용안육이라는 약초를 설명드렸잖아요. 이 용안육은 지난주에 설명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할게요. 맛이 일단은 굉장히 좋습니다. 단맛이 굉장히 강한 약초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제가 아이들 약 지을 때 이 용안육을 좀 넣으면 아이들이 약을 잘 먹거든요. 근데 그런 어떤 단맛이라는 특징 외에도 일단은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좋아서 수면을 촉진한다고 할까요? 그래서 불면증 있는 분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옛날에는 한약방 하시는 분들이 이것을 술안주로 했다고 전해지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제 맛이 좋은데 영양가도 높고요. 또 불면증 치료 효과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방면에서 활용하신다면 아주 큰 도움을 받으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리사님 모실 텐데, 요리사께서 사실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거는 짧지만 이걸 준비하고 만드는 건 상당히 오랜 시간 걸리거든요. 근데 그만큼 정성이 들어간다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리를 저는 따라했으면 좋겠어요. 간단한 요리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간단한 요리고 재료들도 여러모로 이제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거니까, 특히 오늘은 불면증 있는 분들 꼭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리사님 나와주세요.
한 주 동안 더 건강하셨나요? 약선요리 연구가 유선입니다. 요즘 겨울이 한 발자국 더 다가왔는데요. 다들 가을을 잘 보내고 계시나요? 이번 주 신비를 보약하고 기혈을 보양하며 정신을 안정시키는 효능이 있는 약재인 용안육을 가지고 오늘 함께 만들어 볼 약선 요리는 용안육 강정입니다. 함께 만들어 볼까요? 아주 간단하면서 설탕이 필요 없는 레시피 보고 함께 하실까요?
재료 손질을 함께 해볼까요? 먼저 심신 안정시켜주는 용안육 300g과 폴리페놀 성분이 있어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 방지에 도움되는 크랜베리, 동의보감에서 몸을 튼튼하게 하며 피부를 윤택하게 하고 머리털을 검게 하며 기혈을 보하고 하초 명문을 보한다고 하는 호두와 각종 견과류를 준비해주세요. 견과류는 전처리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먼저 먼지가 많은 호두를 물에 씻은 후 물에 불려 건조해주세요. 물에 헹굴 때 보면 먼지와 이물질이 많이 있답니다. 2시간 이상 불려준 호두는 다시 한번 헹구어서 체망에 건진 후에 건조기에서 바짝 말려주세요. 전 건조기에서 8시간 이상 바짝 말려주었어요. 건조기가 없다면 자연건조로 하루 이상 말려주세요. 이제 강정 재료들을 썰어볼 건데요. 전처리가 귀찮다면 바로 먹을 수 있도록 나온 포장된 견과류 등을 사용해주세요. 용안육과 견과류를 잘게 썰어주세요. 썰 때는 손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히 썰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강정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강정 소스는 설탕이 하나도 없이 물 2스푼, 올리브유 2스푼, 조청 8스푼을 넣고 가열해주세요. 용안육이 충분히 단맛이 강하므로 조청은 5스푼도 가능하지만 너무 안 넣으면 강정이 되지 않습니다. 강정을 이제 만들어 볼 건데요. 넓고 깊숙한 팬에 물 2스푼, 올리브유 2스푼, 조청 8스푼을 넣고 바글바글 끓여주세요. 기포들이 바글바글 끓으면 준비해 놓은 강정 재료, 견과류 등과 용안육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제 강정을 부어줄 건데요. 먼저 쟁반을 낮은 것으로 준비하시고 나중에 강정이 떨어지도록 종일호일 위에 강정을 부어주세요. 실리콘 주걱을 사용하여서 잘 펴주세요. 너무 두꺼워도 썰기가 힘들고 너무 얇으면 너무 쉽게 부러집니다. 잘 편 강정은 냉장고에서 1시간 이상 굳혀주세요.
냉장고에서 잘 굳어진 강정을 썰어줄 건데요. 칼로 강정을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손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선물용으로 잘 담아서 주어도 좋겠죠? 용안육 강정 완성입니다. 오늘은 심신을 안정시켜주는 용안육을 사용하여 용안육 강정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따뜻한 용안육 차 한 잔과 용안육 강정을 드시고 편안한 한 주가 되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더 건강하세요. 약손요리 연구가 유선이었습니다.